지도 궁금합니다.
네, 두 분, 네, 안재현 씨부터 답변해 주실까요?
네, 우선 질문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민정 누나와의 호흡을 먼저 질문해 주셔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, 일단 아까도 부명님의 이민호, 그쵸? 그 성함이 이민정, 누나 이름까지 이렇게 센스 있게 생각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현장에서 많이 캐치가 됐었어요. 그리고 정말 어 제가 속도가 일이라면 민정 누나는 정말 오, 칠 이 정도로 엄청나게 그 상황에 맞는 역할과 분담, 그 다음에 재미, 웃음, 저는 모든 것들이 다 만족스러웠거든요. 어떤 느낌이었냐면 스포츠 경기에서 감독님 느낌처럼 적재적소에 저희가 어디에 있으면 좋겠고 어디에서 무슨 이야기를 해도 잘 받아쳐 주시고 부족한 것도 잘 알려주시고, 저는 그래서 아주 아주 만족하면서 촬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 음, 항상 에피소드가 항상 있어요. 저희가 특히 막 열심히 노력은 하지만 이렇게 마이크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을 처럼 어, 상상치도 못한 변수들이 있는데 그 변수들이 참 방송에는 재밌게 녹아날 것 같아서 그걸 아주 기회가 돼서 그 장면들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어허. <laughs> 어, 네.
그래서 에피소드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. 네.
아하하하. 여기서 뭐 다 공개해드리진 못하겠지만 또 워낙 야외 예능을 오래 하셔서 어, 이번에는 또 어떤 재미들이 만들어질지 저희가 예고편에서도 사실 그 문자 뭐 이렇게 해서 살짝 보긴 했거든요. 또 다른 이야기들 어떤 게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김정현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방금 문짝 얘기해 주셔서 그런데 그 예고편에 나오거든요.
네.
문짝 방충망이 떨어진 걸 저는 이제 왔다 갔다를 많이 해야 되니까 빼놓은 줄 알았어요.
아, 출입을 용이하도록.
그 방송을 보기 전까지도. 그래서 이제 제가 끼워놓고도 아, 빼놓으셨었구나. 그래, 근데 방송을 보니까 사고로 떨어진 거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저는 재미있었고, 앞에 재현이 형이 얘기한 것처럼 아마 일 화는 우리 재원이가 오프닝부터 활약을 할 것 같고요.
오, 예.
어떤 활약을 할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에피소드는 항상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민정 선배님이랑 그 호흡은 사실 저도 처음 촬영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선배님이 되게 잘 웃어주세요. 잘 웃어주시고 얘기도 잘 붙여주시고 음, 그런 따뜻함 때문에 오히려 좀 편안하게 촬영을 하고 있고, 재현이 형이 얘기한 것처럼 진짜 감독님처럼 적재적소에 이런 저희 전부를 보고 있는 것도 어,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잘 웃어주시고 얘기를 잘 붙여주셔서 제가 오히려 좀 편하게 호흡을 맞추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네.
네, 그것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어, 이분들 서로 간의 이런 호흡에서 또 나오는 재미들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네, 다음 또.